뭐야, 이 팀 장기자랑 안 하고 개기는 거야, 뭐야? 뭐야, 얘네들 바보야, 뭐야?
뭐고? 바보라고? 어르신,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우리 이 팀 바보 아닙니다. 우리 이 팀 얼마나 착한 애들인 줄 아십니까? 우리 이 팀 얼굴 한번 보이소. 참 잘생긴 것 같지 않습니까?
막연히 한다고 많이 꾸며가지고 정말 잘생긴 것 같지 않다.
아유, 어르신!
뭐야, 얘네들.
저희 이 팀 올 한 해 온갖 고난을 온몸으로 이겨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몸 개그를 준비했고요. 2013년도에는 더욱더 큰 웃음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2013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 같이 인사! 감사합니다.
뭐야, 이거 어디서 이런 거지 같은 멘트야.
거지? 우리가 거지라고? 우리는 꼭 거지야!
참 거지 같은 공연이었습니다. 자, 거지 같은 거 치우고 와서 이거, 아, 이거 다 어디 가지고.